일 분 뒤에 타이머를 해드릴게요.
일 분 점자 뉴스입니다. 서울중앙지법이 어제 새벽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권남용 혐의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앞으로 최대 이십 일간 구속 상태에서 추가 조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러시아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이 오늘부터 사흘간 북한을 공식 방문합니다. 이번 방문은 양국 외교안보 협력 강화를 위한 전략적 행보로 풀이됩니다. 미국 시카고에서 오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나흘간 식품기술축제 아이에프티 퍼스트 박람회가 열립니다. 최신 AI 식품 제조 기술과 첨단 알앤디 솔루션에 세계 식품업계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케이팝 대표 걸그룹 Twice가 오늘 네 번째 정규 앨범을 공개했습니다. 앨범 발표와 동시에 타이틀곡 무대도 선보였습니다. 기상청은 올가을 수도권에 평년보다 많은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특히 구월과 시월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일 분 점자 뉴스였습니다.